자, 육십. 자, 육십만. 자, 육십. 혹시 오십오는 계십니까? 오십오. 오십오. 자, 이제 알아서 해. 알아서 하라고 이제. 네? 오늘 저, 아, 저, 뭐, 한번 읽어봐, 이모.
그렇게 삼십이제, 육십이제.
예, 예. 알아드립시다, 드려. 자, 대장. 자, 오십오에, 자, 낙차. 자, 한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 예. 자, 자, 내년, 자, 삼월까지, 예, 대박에서 이렇게 연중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예, 시간 되시면 오셔가지고, 예, 뭐 정원에다가 정원 좀 꾸미려고 그러신 분들 많이 오셔요, 전국적으로. 예, 오셔가지고, 예, 마음에 든 거 사시면 됩니다. 자, 목단. 목단입니다, 목단. 자, 목단. 목단도 이렇게 원목대에다가 이렇게 나오기 굉장히 드물어요. 한 가지에서 몇 가지 몇 가지 나오는데 이 목단도 오래됐네요. 자, 목단꽃이 또 굉장히 이쁩니다, 목단꽃이. 자, 꽃대가 다 올라왔네. 자, 이것도 오만 계세요, 오만. 자, 목단. 자, 목단 오만. 자, 목단 오만. 자, 오. 자, 오만. 자, 오만. 자, 오 안 계세요, 오만. 자, 오만. 자, 오 안 계시죠? 네?
혼자 들었지. 아이씨.
자, 느티나무. 예, 느티나무 싸게 들어가네요. 자, 느티나무도 저곳에도 많이 쓰죠, 요즘. 좀 나무, 그, 손볼자 아신 분들은 이거 소제목입니다, 소제목. 어. 어떻게 시끄러운 거예요? 어째, 어째요? 어. <laughs> 자, 이거 오만 계세요, 오만. 자, 느티나무. 예? 자, 오, 아, 또 오래간만이야. 예. 자, 오만. 자, 오. 느티나무 오만. 자, 오만. 자, 오. 자, 오만. 몸에 많이 부서졌네. 이거 손 보시면 됩니다. 예? 집에서.
그건 괜찮습니다.
예.
예, 그 예.
자, 파는 사람 괜찮다 하고, 사는 사람 썩었다 하고, 원래 그러는 거예요.
원래 느티나무도 잘 썩.
자, 오만 안 계시죠? 오만. 아니, 오만. 자, 십만. 자, 십. 자, 십만. 느티나무 분재도 상, 이상 고급으로 나가는데. 자, 십만. 자, 십.
오만, 육만. 천천히 가볼게요. 육만. 자, 육. 자, 육. 자, 이런 부분들은 그냥 집에서 살이 빼, 살이 빼시고요. 자, 집에서 관리하시는 분들 계시면 관리하시면 되는 거죠. 그냥 손 보시고. 자, 대신에 싸게 드릴게요. 자, 육만. 자, 육. 자, 육. 이게 좀 오만 밖에 안 나오네, 이거. 아, 이거 네트라고 드립없어, 드립으라. 이것은. 그래서 지금, 예?
찍어서 불, 불 뗄래. 찍어서.
불 뗀다고라. 이거 얼마 받으려 그러면?
십오는 나와야지.
이십오라.
목대한 뭐, 저기, 저, 우리 나이보다 더 먹었잖아.
뭔 나이야. 이제, 이제 내가 이제 열세 살밖에 안 되는데.
혼자, 어, 아, 너무 힘쓰지 말았기.
자, 마삭. 자, 마삭도 가을에 단풍이 예쁘게, 단풍이 예쁘게 들죠. 자, 이거 오만 계세요, 오만. 자, 오. 자, 오만. 자, 오만. 자, 오. 자, 오만. 자, 오. 자, 오만. 자, 오 안 계십니까? 오. 오만은 기본적으로 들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오만. 자, 오. 자, 오. 내가, 아니, 아니요. 좀 이제 준비 좀 하세요. 안쪽으로 들어갈 준비. 어제 추워지니까 좀 안쪽으로 준비하세요. 그냥 거기서 안에 편안하게 하게요. 재밌더만 안에서 하니까. 이게 서로. 이거 개나리. 개나리, 개나리. 나리, 나리, 개나리. 노란 거 피죠. 자, 오만. 자, 오만. 개나리 오만. 오만. 개나리 거 오만. 개나리. 개나리. 삼만 계세요, 삼만. 나도 모르겠다, 이제는. 삼만. 에? 얼마? 빨리 내려보라. 안 돼, 안 돼. 예, 되게 가격이 가지 않게. 예, 이십짜리, 이십.
얼마나 필요한 건데.
음.
그, 저,
자, 연산홍. 자, 연산홍, 대배, 다 이거 우리나라, 예, 대표 시정이에요. 동해 강하고 더 잘 커요. 자, 이런 물건들은 그냥 풀 많이 자라죠. 풀 많이 자라. 그런데 그냥 풀 뽑기 징한 데는, 아, 징하다는 표현은 풀 뽑기가 좀 어려운 데는 저 전라도 사다 보니까 징하다 그래 또 나도 모르게 나오네 그것이. <laughs> 자, 그 사이에 심어놓으면 밑에 풀이 안 자라요. 그러니까 많이 인기입니다, 이 철쭉이. 자, 십만 계세요, 십만. 자, 십. 자, 십만. 자, 십만. 자, 십만. 자, 십. 안 계시면. 자, 우리 저, 총무님, 이거, 이거 안으로 들어갑시다, 안으로. 예, 예. 이거 따뜻하게 놔두고, 이 앞쪽에 이렇게 하니까 재밌더라니까. 뭐, 어식 안 받고, 서로. 멀리 있으니까, 예, 예. 나도 축복을 할게. 야, 이거 뭐가 또 이렇게 나왔네, 뭐가가.
우리 강원사님 뭐 안 내놨는가요? 하나 이벤트는 뭐 안 내놨어? 강원사님 뭐 이벤트 하나 없어? 있어요. 자, 단풍나무네, 단풍. 단풍. 자, 이런 것들은 이렇게 곡 좋으니까요. 앞으로 장례에서 보시고 정원 그냥 심어 놓으세요. 예? 자, 강원사님 팔백삼십이 번. 팔백삼십이 번. 팔삼이. 팔백삼십이. 팔백삼십이. 저, 내가 뽑아. 예? 자, 팔백육 번. 팔백육 번. 자, 팔백육. 뽑아보래, 뽑아. 아, 잠깐만요. 아니, 예. 누군가? 아, 아들, 아들 일로 와봐, 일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예. 뭐 준비할 거 없어. 하나 뽑아. 뽑아. 내가 뽑으니까 안 나오네. 음. 참말로, 뭔 애들이 잘생겼는 거, 이렇게. 아들이, 아들이 이렇게 잘생겨갖고. 자, 인사 한번 드려요, 우리 손님들. 예, 예. 예, 그래, 그래, 예. 어떻게든 인사하네. 팔백이십팔 번. 팔백이십팔 번. 아유, 역시 아들이 보니까 바로 나온다니까. 우리 나무는 하루 뽑아도 안 나와. 예, 축하드립니다. 강원도.
그런 거 넣어주세요, 이런 거.
예? 아, 이거, 이것이 이분이 강함이라고. 이거 나무가 강함이 아니라. 예. 음. 철쭉. 아니야, 철쭉이다. 단풍. 아, 지금 너 많이 계시구나. 광암 있고, 요것도 있고, 오면 뭔 일일까나, 이거. 네. 자, 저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뭐가? 자, 이거 오만 계세요, 오만. 자, 오. 자, 오만. 자, 뭐가? 자, 오만. 자, 오. 자, 오만. 자, 뭐가? 오만 원 계세요, 오만. 자, 오만. 자, 오. 자, 오. 자, 오만. 안 계시면, 어이, 무거라. 자, 소사입니다, 소사. 자, 정원소 딱 좋죠, 정원에다가. 야, 이 앞전에. 자, 카페 하시려고 하는데, 옆에다 양쪽에 심어놓는데 정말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집에다가 사십 개 들어갔습니다. 주문 받으면 들어가서 한 집에다가. 그래서 이, 이 사이즈로요. 자, 이건 얼마씩인가요? 자, 오늘 삼만. 엄청 싸네요. 자, 소사 삼만. 자, 삼만. 소사 삼만. 정원에다 그냥 심어놓으세요. 양쪽에다가. 예, 입구에다 심어놓으면 겨울에 응? 삼만. 예. 어이구, 축하드립니다. 우리 삼만. 제가 어, thank you. 예.
자, 또 삼만. 자, 삼만. 겨울에요. 이렇게 낙엽 떨어지고, 가을에 단풍 들고, 겨울에 낙엽 떨어지고, 봄에 새순이나 새순이 소사. 또 삼만입니다. 삼만. 같이. 와, 또 뭔 일일까. 음. 양쪽에다 심어놓으면 진짜 좋아요. 양쪽에다 심어놓으면. 자, 이거 더 훨씬 더 목대가 두껍네. 자, 삼만. 자, 삼. 자, 삼만 안 계세요. 삼만. 자, 삼. 자, 삼만. 자, 삼만. 자, 삼만. 네. 자, 삼만. 자, 삼 안 계시죠? 삼만.
하나만 갖다 주세요.
네. 네? 아직 하나 집에 하나 갖다 놔요. 삼만. 삼만 소사. 자, 삼만. 자, 삼. 이건 이건 보기 좋네. 자, 이거 곡졌네, 이것을. 예, 이거 삼만 원씩 분. 제일 이쁘네요. 자, 삼만. 자, 삼. 자, 삼만. 자, 삼만. 예? 이거 하나만 그냥 소사. 예. 삼만이면 엄청 싸네요, 지금. 예, 사만 원씩 다, 예. 예, 종으로 심어놔봐요. 예.
하나 내려주세요.
예, 예, 예. 아, 어째 경매가 손을 들어야 되는데 내려오라 하네, 이렇게 막아줘. 자기 더 이상.